안녕하세요, 투피엠입니다.
여섯 분 준비되셨을까요?
예. 네, 투피엠입니다.
같이 하자 해주셨고 케이 오삼삼칠 님이 투피엠 버전의 Next Level 가볼게요.
아, 이거 그거야?
Next Level 이렇게 하는데 막 Next Level 어, 뭐 이러는데? 그 다음에
여러분
Next Level 이렇게 하는데 막 Next Level 어, 뭐 이러는데? 그 다음에
여러분 지금 기러기가 밥을 먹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유, 거의 뭐 가. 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에스파분들 죄송합니다.
감사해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좋았습니다.
기러기가 밥 먹고 있다. 오, 육, 칠, 팔, 오, 육, 칠, 팔.
네가 너무 좋아. 아, 어떡해 어떡해.
잘하고 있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잠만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와. 와. 점점 락 페스티벌에 약간.
준호 씨가 정말
팀 이사님들 다 일단 알겠고요. 밥만 먹고 합시다. 이거 한 번만 부탁드려요.
아, 일단 알겠고요. 맘마 먹고 합시다.
자, 다른 버전 부탁드릴게요.
일단 알겠고요.
맘마 먹고 합시다.
와, 용기가 필요했어요.
와, 신기하다.
네.
신기하다.
신기한 목소리가 나왔어요.
자, 일단 알겠고요. 맘마 먹고 합시다.
아유, 귀엽다.
네, 자,
감사합니다. 한디가 역시 친분이 있어갖고.
닉쿤 씨.
네. 일단 알겠고요. 맘마 먹고 할까?
혹시 빨리 해주세요.
아, 일단 알겠고요. 아, 맘마 먹고 합시다.
다 필요 없고 보고 싶어. 보러 갈게.
어, 자기야, 보고 싶어. 보러 갈게.
보고 싶어 보러 갈게.
닉쿤 씨.
보고 싶어 보러 갈게, 베이비.
어, 우영 씨.
보고 싶어 보러 갈게.
자기야, 보고 싶어 보러 갈게.
Doesn't matter where we are, it's a pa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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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지금 기도하시는 거 아니죠?
강한나의 볼륨을 높여요. 신나요?
감사합니다.
형이 거침없이 이렇게 찍어도 좋겠다.
가사를 알아듣긴 쉽지가 않았지만.